거죠?
본인이 뽑았죠. 아, 뭐, 잠깐만. 아, 잠깐만, 논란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자, 누가 붙여준 건가요?
아, 누가 붙여줬어요 이거. 예.
확실한가요?
누가 붙여
누가 붙여줬죠, 멤버들 중에? 어, 멤버들은 지금 나는 그런 적 없다, 난 결백하다 라고 했는데 누구죠?
누가 붙여줬지?
용의자가 있나요? 아, 참.
아, 스태프 아 스태프분이 붙여주신 것 같은데.
그래요? 왜 잘생, 왜 잘생긴 거죠? 왜 이렇게 잘생긴 거죠? 하셨어요.
어, 왜 잘생긴 거죠? 왜 저 잘생겼어요?
답변? <laughs>
어, 잘생긴 사람 있다 또. 감사합니다. 왜 잘생긴지 모르겠는데, 아, 살도 빼고 이래서 제가, 예, 살도 빼고.
아, 지금 더 그래도 워낙 더 다들 날씬하셔서 왕자,
그래서 제가 왕자, 그래서 제가 왕, 예, 왕, 왕자님이에요, 제가.
왕자님, 왕자님 캐릭터, 어, 좋습니다. 반응도 좋아요. 자, 다른 질문 또, 네.
자기 전에 듣는 음악.
자기 전에 듣는 음악. 그쵸, 본인들 노래 말고, 우리 빅스의 노래 말고는 혹시 있나요? 뭐 팝송도 있을 테고, 뭐 장르도 다양할 텐데.
자기 전, 아닙니다. 자, 요즘에 이제 자기 전에 또 그 성시경 선배님 노래랑 효신이 형 노래랑 김현우 선배님 노래를 듣는데, 예.
어, 어, 네네. 네. 지, 어, 네. 지, <laughs> 엄마. 자, 네. 어떻게 좀 짧게, 짧게, 짧게.
네, 그러면 네, 짧게. 아, 아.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아, 짧게라고요? 네. 자.
다시 못 보는 너, 남의 사람인 너, 견디기엔 미칠 것만 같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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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주세요. 오, 좋았어요. 자, 우리 마이크를 또 넘겨서 이제 질문. 네.